자, 찾길 열고요. 마진출하고. 자, 몇 포 하면 병을 열겠죠. 자, 많아가지고. 자, 공격형으로 두겠다. 공격 장기죠. 좋아요. 자, 상진출하고요. 자, 차가 들어선 거는 상으로 졸 잡고 이쪽 진영을 좀 공략을 해보겠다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런 얘기인데. 자, 차 나가보죠. 차 진출하고. 자, 상이 졸을 잡으면은 잡고, 차가 말아달라고 했을 때 상으로 병 때리면은 차가 장군 불렀을 때 궁 내리고 잡았을 때 차를 넣어버리면 그만이었는데, 자, 상대가 마가 나와서 졸 잡는 수를 안 뒀네요. 자, 그러면 궁 비틀어야죠. 궁을 같이 비틀었어요. 자, 이러면은 글쎄. 자, 잡으면 병으로 잡겠죠. 자, 다시 나가서 병 달라고 하면 병을 다시 당기겠죠. 아닌가? 그거 아닌가? 아, 그렇게? 자, 포 달라고 하고, 아, 마 달라고 하고, 자, 차 달라고 하죠. 장군, 차로 받으면 포가 말을 잡고요. 일단은 공짜. 야, 뭐야? 야, 공짜 아니네. 공짜가 아니었구나. 자, 그러면은, 자, 돌아오죠, 그냥. 공짜 아니네. 야, 마줄대네, 마줄대. 자, 또 잡고. 자, 요렇게 빠지면은, <clears throat> 마가 나오겠죠. 아, 장군이 먼저다. 그러네요. 잡고, 차가 졸 잡겠죠?
잡고, 마가 상 잡겠죠. 잡고. 자, 지금은 두 가지인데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요. 근데 포가 넘어가는 수는 별로 같아요. 자, 이렇게 사 넣을게요. 그냥 사 넣어서 다음 수 이렇게 막아 나가서 공격을 해보죠. 아, 그걸 지켰어요. 자, 좋아요. 자, 차달라고 하고요. 잡고. 자, 이거는 그때 잡으면 장군, 멍군, 장군, 포로 막으면 되잖아요. 포로 막으면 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자, 궁으로 했죠, 궁으로. 사로잡기는 좀 부담이 되네요. 자, 또 당기고. 자, 포가 넘어온다는 얘기 같아요. 자, 이렇게 당겨서 당기면은 잡겠죠. 장군. 궁 내리겠죠. 잡으면 잡고. 잡고 아까 그냥. 자, 살을 넣으면은 포 뒤로 넘길게요. 자, 포 넘기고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, 자, 여기서 보세요, 여러분들. 차가 포를 잡으면은, 차로 잡았을 때는 차가 장군이죠. 외통수예요, 외통수. 그죠? 근데 차가 포를 잡았을 때 궁으로 잡으면, 마가 빠지면서 장군을 볼 수 있죠. 아니면은, 야, 잠깐만. 잡으면, 잡겠죠. 장군. 상으로 받네? 상으로 받아버리면 그만이네, 또. 아, 잡고 싶은데, 그래도.
아, 이거 잡고 싶은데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잡고 싶을까? 야, 이렇게 잡고 싶은데 <laughs> 상으로 막는 수가 있네. 아, 이거 아깝다. 아깝네, 아까워. 차가 잡았을 때 잡고 이렇게 오면은 상으로 막았을 때 마가 왼쪽 마를 걸면 여기 또 장군 있잖아. 깻님. 멍군하면서 장군 있잖아, 장군. 이거 상 하나 죽이면서 장군이 있어요. 그럼 지금 살잖아. <laughs> 그쵸? 자, 그냥 푹 내릴게요. 자, 일단은 수익비를 좀 해보고 무리하다 싶으면 그거 하면 안 되죠, 그거는. 하면 안 돼요. 상대분 잘 버티죠. 잘 버티고 있는데 차가 이 자리에 왜 왔을까? 차가 온 이유가 뭘까요? 잘은 모르겠는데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상이 나오면은 마가 이렇게 와서 상달라고 할 수 있고, 자, 지금은 마장원 불렀을 때 포로 잡으면은 차가 잡을 수 있죠. 자, 대차 요청 한번 해요. 대차. 상대가 대차를 안 하겠죠, 이거는. 이건 가운데 자리 정도 오지 않을까 싶은데. 아, 그 자리? 장군 부리면. 자, 장군 부리면은 어떻게 해요? 장군 불렀을 때 차로 잡으면은 포로 잡아버리면 그만이고, 사로는 잡을 수 없죠. 포로 잡으면 차장군의 외통수니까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렇게 장군 불러서 궁이 들어가면은 마가 사를 잡으면서 또 장군이에요. 자, 포를 잡을 수 없고 궁 들어갈 수도 없죠. 잡고 차가 포를 잡는 수밖에 없죠. 뭐야? 자, 살리고.
살리고. 다 살리고, 그죠? 다 살리고. 상이 이렇게 올려가는 거죠, 지금. 자, 이제는 차가 상 달라고 하고, 뭐야? 또 공짜죠, 이거는.